오늘은 여로보암에게 내리신 징계, 여로보암에게 내리신 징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여로보암, 지난 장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아주 완악한 범죄자였다고 그랬죠. 우상을 만들어서 백성까지 섬기게 하고 아주 하나님 앞에서 대실망을 준 이러한 그런 죄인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면 그 13장 33절 34절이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 보면 계속 그 산당의 그 우상을 섬기고 또 아론의 그 제사장권을 박탈해서 일반 백성 중에서 제사장을 삼고 이렇게 반성을 안 하고 회개를 안 하고 이 일을 계속하니까 이제 오늘 본문에는 징계를 이제 선언하셨어요. 그래서 이 징계는 그 가족만의 문제가 아니고 집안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징계예요. 이 오늘의 이 말씀이 결국 이스라엘의 운명을 이제 마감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209년 만에 이 말씀이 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앗수르 나라에게 멸망을 당하고 아주 민족이 혼혈이 돼버리고, 그래서 그 북이스라엘이 나중에 사마리아라고 이렇게 일컬었는데, 거기는 유대인들이 우리 민족 아니다, 그래서 이방인 취급을 했던 그런 역사가 바로 이 여로보암의 죄로부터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이 징계를 이제 세 가지로 설명을 하셨어요. 첫째는 1절부터 4절에 보면 징계의 징조를 보여주셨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징계하겠다 하는 그 징조를 먼저 보여주셨는데, 그게 바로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아마 장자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왕이 돼야 될 아들인데 <clears throat> 깊은 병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이 아이가 과연 살아날 건지 죽을 건지 너무 걱정도 되고 또 미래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아내에게 당신이 변장을 하고, 그러니까 왕의 부인의 그런 그 모습을 보이기가 싫으니까 변장하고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라 그랬어요. 이 아히야 선지자는 누구냐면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신하일 때 하나님이 당신에게 10지파를 떼서 나라를 세우게 하실 거다. 이거 예언해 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마음에 제일 믿을 사람이 아히야예요. 근데 이미 세월이 많이 흘러서 아히야는 아주 늙었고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믿을 사람이 그 사람인데 자기 체면이 있으니까 아내를 변장시켜가지고 가서 물어보게 해요. 이와 같이 여로보암의 그 상태가 매우 아주 초라하고 아주 핍절한 상태예요. 아들이 죽게 생겼고 자기 체면은 땅바닥에 떨어지게 생겼고, 그러니까 갑갑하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미 끊어졌고, 그러니까 과거에 그래도 좋은 인연을 가진 아히야 선지자를 그래도 끈으로 삼아서 알아보려고. 이게 불신앙이죠. 아히야 선지자가 무슨 대단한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변장하고 가가지고 무슨 점치듯이 하려고 하나님 제껴버리고 아히야한테 물어보면 아히야 선지자가 가르쳐주는 대로 어떻게 해보려고. 이게 완전히 미신에 빠진 사람이고 왕도 아니에요. 아주 불신앙의 사람이고 이렇게 영안이 완전히 어두워진 사람이에요. 그 하는 이치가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징계를 징조로 보여준 거예요. 아들부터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환경 속에서 이렇게 쪼여들게 하시는 그 상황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그냥 평탄하게 가지 않고 뭔가가 문제가 자꾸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 여로보암에게 가장 치명적인 게 뭐겠어요? 다음 왕이 될 자기 맏아들이 죽게 생겼다는 것보다 더 치명적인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큰 근심덩어리고 가장 큰 괴로움을 하나님 주셨으면 회개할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깨달아야 돼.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를 깨달아야 되는데 영안이 완전히 어두워져 가지고 하나님 제껴버린 상태고 답답하니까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 보려고, 체면 세워보려고. 벌써 그는 모든 게 다 잘못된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 5절부터 9절에 보면 징계의 이유를 밝혀주셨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히야에게 먼저 말씀하셨어요. 여로보암이 아내를 변장시켜서 너에게 오게 할 거다. 그러면 너는 이렇게 대답하라 하고 말씀을 다 주셨어요. 아히야가 세 가지로 예언을 해요. 그게 바로 징계 이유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이다 라는 걸 밝히는데, 이 여인이 아들 얘기를 꺼내기도 전부터 이제 먼저 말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예언을 다 들을 수밖에 없었는데, 먼 끝에서 이 아들 아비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곧 죽을 거다. 그러나 그 아들이 너희 집안에서 제일 복 있는 아들이다. 그래서 죽는데 복이 있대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 말할 것도 없는 환난을 당하고 망한다는 거죠. 그 집안이. 아비야는 곧 죽는다 그랬는데 바로 돌아가고 나니까 죽어요. 그래도 정식으로 장사를 치른 사람은 그 아비야밖에 없어요. 그 자손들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여로보암의 집안을 말갛게 그냥 벗겨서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그 다음 때에 이루어져요. 여기 15장으로 넘어가 보면 쿠데타가 일어나요. 여로보암은 자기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세웠는데 곧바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여로보암 집안이 싹 끝나버려요. 싹 죽임당하고. 여로보암만 곱게 죽었어요. 그 아들이 대신 죽었고, 그 다음에 2대 왕을 세웠는데 쿠데타로 인해서 그 집안이 싹 멸절당해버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스라엘 미래를 예언하셨어요. 이스라엘도 내가 버리겠다. 강 건너로 내가 쫓아내겠다 그랬는데, 이 강이 뭐냐면 유브라데 강을 말해요. 이 유브라데 강 너머에 앗수르라는 그 니느웨 성이 있죠. 거기가 수도인데, 그 앗수르라는 나라가 결국은 이스라엘을 쳐서 멸망시키고 이 민족들을 싹 섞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 쪽으로 다 끌고 가가지고 퍼뜨려버리고 그쪽 사람들을 이스라엘 땅으로 끌고 와가지고 살게 하고, 그래서 막 다 민족을 섞어버려요. 앗수르 정책이. 그 바로 요 말씀대로 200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하셨어요. 그 다음에 끝으로 세 번째가 10절부터 18절에 보면 <clears throat> 징계 과정을 이제 예고하셨다. 제가 말씀을 지금 바꿨는데 이 10절에서 18절 내용이 바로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이었어요. 그렇게 아이가 죽고 또 여로보암의 집안이 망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멸망당한다. 이게 지금 세 번째고 제가 바꿔줬는데 두 번째가 이제 그 5절부터 9절에 그 이유를 밝혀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다윗과 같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에게 그 준 그런 나라를 아주 더 악을 행해가지고 다른 신을 섬기게 했고 하나님을 등 뒤로 던져버렸다. 이것이 이제 이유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항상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은 의롭게 살으라는 거예요. 다윗과 같이라는 말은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으려고 애를 쓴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그 의롭게 살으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잖아요. 그들이 다 완벽한 사람은 없었잖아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뭐 다 그 후손들이 다 범죄가 있었지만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의로움이 있었거든요. 그것을 하나님이 보려고 하시는데 여로보암은 아예 하나님을 버렸어요. 하나님을 등 뒤로 버렸대요. 그리고 처음부터 우상 세워가지고 자기가 통치하는데 그냥 종교를 이용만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완전히 배신을 당한 거잖아요. 그것이 이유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항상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의로움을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것만 우리의 마음에 계속 있다면 하나님은 쓰시는 것이고, 그 중심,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의로움이 이제 사라지면 하나님은 버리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 성경의 그 핵심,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말씀을 향한 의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